자, 여기 보면 10분의 1, 10분의 1 이렇게 밑이 통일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해를 구할 때 여기 위에 있는 fx와 gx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밑이 0과 1 사이에 있다 보니까 우리 어떻게 나오냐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나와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이거의 해가 어떻게 되냐면 fx가 gx보다 어떻게 돼? 크거나 같다. 요것이 이제 요 10분의 1을 밑으로 하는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는 어떻게 보냐면, 자, 요게 gx고 이렇게 생긴 게 fx야. 그럼 fx가 gx보다 위쪽에 있는 데만 찾으면 돼. 그건 어떻게 찾냐면 여기다 이렇게 선을 그어. 만나는 교점 있지. 점선을 이렇게 그어보는 거야. 자, 여기도 있겠지. 자, 요것들을 기점으로 fx가 위쪽에 그려져 있는 데만 찾아. 자, fx는 요렇게 포물선이기 때문에 봐요. 여기 하나, 그쵸? 두 개 비교했을 때 위쪽에 있죠? 자, 요렇게 둘이 봤을 때는 gx가 위에 있으니까 해가 안 되고요. 또 요렇게 봤을 때 더 위쪽에 있지. 그 다음 또 마지막 구간에서는 둘이 봤을 때 fx가 아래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럴 때는 해를 어떻게 써주냐면, 자, a를 기준으로 이 부분은 fx가 봐요. X가, 여기가 x축이잖아. X가 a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이야. 여기까지 그려졌으니까. 자, 그 다음 이 구간은 어떻게 얘기해? X가 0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c보다는 작거나 같은 구간이야. 그거를 합체하고 있는 건 뭐냐면 2번이잖아. 그쵸?